안녕하세요. 차승진 전문가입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스트라티스 코인의 이제 엄청난 이제 변동을 보이면서 급락과 그리고 폭등과 다시 조정 구간으로 접어들고 있는 상황이 되겠는데요. 저는 1450원과 1550원 구간의 변곡을 활용해서 여러분들이 요 가격을 이탈하지 않고 반등할 때 매수 관점으로 접근해서 다시 한번 우리가 기술적 반등을 노려봐야 된다라는 관점에서의 오늘 영상을 준비해 드릴 거니까요. 자, 눌림목 구간에서 반등 타이밍을 활용한 투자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전략들 함께 공부하시고 여러분들의 계좌 운명을 뚱뚱한 수익으로 계좌로 불려나가시는 전략 세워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인 스트라티스 코인에 대한 핵심 변곡을 활용한 눌림목 구간에서의 매수 타점을 잡는 방법과 그리고 반등 구간에서의 목표가에 대한 핵심 내용으로 넘어가기 전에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요즘에 어떤 코인들을 추천을 드리고 있죠? 바로 오늘의 코인, 단타 코인들을 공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1월 1일 월요일에는 세이코인의 타점을 잡아드렸습니다. 자, 820원 가격 밑으로 타점을 잡아드렸고요. 12%의 수익을 목표로 진행을 했으나 하루 만에 약 30%의 투자 수익을 확정 지을 수가 있었습니다. 자, 세이코인의 타점을 보면은 2024년도 1월 1일 과거의 저항대를 돌파하는 자리에서의 타점을 잡아드리고 1월 2일 점심시간까지 약 240원 정도의 상승을 단타로 챙겨드릴 수가 있었고요. 그리고 그 전에는 어떤 코인을 공략해드렸죠? 자, 세이코인 전에 공략을 해드린 코인이 자, 이캐시 코인입니다. 자, 12월 27일 크리스마스 연휴 지나서 0.045원 밑에서 타점을 잡아드렸던 우리 이캐시 코인의 타점을 복귀를 해보도록 하면은, 자, 과거의 저항대를 다시 한번 돌파하는 자리에서의 단기 시세를 분출시키면서 약 20% 그리고 약 25% 이상의 단타 수익을 또다시 하루 만에 챙겨나갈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루 만에 빠르게 급등 나올 수 있는 코인들에 대한 타점들 계속해서 오늘의 코인으로 공략을 해드리고 있고요. 자, 12월 25일 크리스마스 때는 제가 수익 코인의 타점을 잡아드렸습니다. 자, 990원 밑으로 타점을 잡아드렸었는데, 자, 수익 코인의 타점을 보면은, 자, 수익 코인 또한 과거의 매물대를 돌파하는 자리에서 타점을 잡고, 그리고 나서 12월 25일부터 12월 27일까지 이틀 동안 저점 대비 고가까지 약 20% 정도의 단타 수익을 확정 지을 수가 있었습니다. 자, 1,000만 원을 매매했다면 하루 만에 이틀 만에 200만 원 정도의 단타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고, 이를 한 달 동안 10번만 반복하면 월 최소 1,000에서 2천만 원 이상의 단타 수익을 여러분들에게 오늘의 코인 추천 문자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고, 앞으로도 이렇게 급등할 수 있는 코인들에 대한 타점들 계속해서 안내해 드릴 예정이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께서는 하단에 보이는 개인 번호 010-6443-7483번으로 숫자 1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추천 종목들에 대한 매수매도 타점들을 여러분들께 문자로 추천 문자로 답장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본 내용으로 돌아와서, 자, 먼저 스트라티스 코인의 과거의 차트를 보면요. 비트코인 반감기 때 37,000원 부근, 그리고 2021년도 반감기 때는 대략 8,800원에서 9,500원까지 폭등 이력이 있습니다. 자, 그렇게 큰 시세를 만들었던 코인인데, 그 이후에 우리 주요 변고 가격이었던 1,400원, 1,550원 가격 이탈하고 저항받고 낙폭 확대했다가 잠깐 돌파했다가 이탈하고 다시 저항받고 낙폭을 확대를 했고, 현재는 이 과거의 매물대를 자, 돌파하면서 우상향 추세를 이어나간 듯 하더니 뺐다가 다시 돌파했다가 다시 조정 구간으로 접어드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현재는 1,450원, 1,550원의 매물대를 깨지 않으면 추가적인 이 우상향 추세 상단 영역대까지의 상승을 노려보시면서 여러분들이 단타 수익 노려보시기 바라겠고, 만약에 이 1450, 1550을 이탈한다면 자, 이번에 비트코인이 무너지면서 1150원 캔들까지 이제 무너진 이력이 있기 때문에 요 지지라인대를 깨면 밑으로 어디까지 1000원 초반까지 뺐다 반등하는 자리에서 재공략 타점 노려보시는 게 안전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재 구간에서는 자, 이제 일봉상 그림에서 자, 이렇게 저점 가격이 일시적으로 이제 낙폭이 확대됐었던 1150원과 1000원 가격에서 내가 싸게 빠졌다 반등하는 타점에서 재공략하기 위해서라도 요 가격을 깨면 매도 대응해서 리스크 관리를 해야 된다. 그리고 반대로 이 1450원에서 1550원을 돌파했기 때문에 그 자리를 깨지 않고 반등한다면 다시 한번 이 우상향 추세가 이어져 나가고 있는 이 추세 상단의 저항대인 대략 한 2200원 수준까지 목표가 대응을 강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1800원 캔들과 그리고 약 2,000원 정도 가격선에서 일단 저항받고 하락하고 저항받고 하락 나왔는데요. 다시 한번 이 추세 상단을 뚫어내고 추가 시세 기록할 경우에는 이 우상향 추세 구간의 상단 라인인 1,800원, 2,200원 수준까지 목표가 대응하시고, 그리고 과거의 저항대 요 2,000원 매물대 2,200원 저항대를 뚫어내면서 추가 시세 기록할 경우에는 자, 일봉상 큰 그림에서 어디까지 자, 과거에 저항받고 차익 떨어진 3,300원 캔들과 그 캔들의 저항대인 3,800원 수준까지 요 저항대를 돌파하고 다시 그 자리를 이탈하고 다시 그 자리를 저항받으면서 2,000원 매물대를 돌파했을 때 일봉상 추가 목표가 어디까지? 약 3,300원 가격과 3,800원 수준까지 목표가 대응 가능하니까 이제 스트라티스 코인 홀더분들께서는 오늘 이야기 드린 1,450원 그리고 1,550원을 깨지 않고 반등하는 타점, 그리고 이 자리를 깬다면 얼마에서 1,000원 초반에서 반등할 때 이 밑꼬리 타점을 잘 활용해서 여러분들의 투자 수익을 극대화시켜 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제 분봉상, 자, 과거에 저항이었던 자리를 그리고 1,450원 가격대를 깨고 다시 돌파하고 그 자리를 지켜주면서 대량 거래가 유입됐기 때문에 자, 분봉상 거래량이 들어온 캔들에 눌림목 구간을 잘 방어해주면서 반등하는지를 잘 확인하시면서 여러분들이 추가 매수로 반등 구간 활용할지 아니면 이 자리를 이탈하면서 낙폭이 확대되는 그림이라고 한다면 다시 한번 저점 부근에서 재공략 타점 그리고 밑꼬리 타점에서 여러분들의 투자 수익을 극대화시켜 나가는 쪽으로 전략 세워가시기 바라겠고요. 자, 수익 중이든 손실 중이든 실시간 우리 스트라티스 코인에 대한 파동을 이용해서 단타 수익을 만들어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하단에 보이는 번호로 스트라티스 혹은 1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스트라티스 코인에 대한 장중 실시간 타점들 같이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종목에 물려서 고민이 있습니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여러분들 보유 중인 코인들 그리고 물려있는 코인들에 대한 현재 상황 문자로 남기셔서 상담받고 진단받고 비트코인 반감기 전에 추가 대응해야 되는지에 대한 부분들도 검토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종목 선정이 굉장히 어렵고 중요한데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이런 식으로 추천 종목들을 여러분들께 문자로 답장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수익코인 같은 경우도 990원 밑에서 20% 정도의 상승을 노려봤었던 코인인데요. 자, 수익 냈다고 끝나는 게 아닙니다. 과거의 저항대를 돌파하면서 20%의 상승을 노려봤다면 다시 과거의 저항을 깨지 않고 밑꼬리 달고 강세 전환되는 V자 반등이 나오는 지점과 또다시 이중바닥을 찍고 V자 강세 전환이 되는 이 밑꼬리 타점들을 계속해서 소통방에서는 우려서 사골처럼 여러분들에게 우리가 아무 눈먼 타점에서 공략해서 물리는 타점이 아니라 근거 있는 돌파 자리에서 저항을 돌파하고 그 자리를 방어해주는 타점들을 계속해서 추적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안전하게 20% 5%, 10%, 10%, 15%의 단타 수익들을 계속해서 창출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힘든 시장이지만 비트코인 반감기를 앞두고 하루에 10%씩 수익 내는 건 어렵지 않은 시장이니까요. 지금과 같은 시장에서 3개월 동안 비트코인 반감기 앞두고 여러분들의 계좌 수익 극대화시켜 나가시기 바라겠고요. 정확한 타점 같이 공유해드리고 조금만 더 노력하면 공부해서 여러분들의 투자 수익을 극대화시키고 계좌 승진, 승리 이루어갈 수 있으니까요. 여러분들의 2024년도 반감기를 앞두고 계좌의 운명을 바꿔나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하단에 보이는 개인 번호로 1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수익 코인뿐만 아니라 추천 코인들에 대한 타점들, 재공략 타점들, 매도 타점들에 대한 정확한 타점들 함께 공유해드리고 계좌 승진의 기회들 함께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